You prefer the color red. 너는 빨간색을 선호하냐 라는 것 같죠? 난 굳이 빨간색을 좋아하진 않는데? You pressed A. A is true, you love red. 아닌데? B B A B B A B B B A B B A B. Calibration complete. 오케이, 넘어가고. 어, 영상인데 이번엔? 어, 뭐 움직이는 것 같은데? Wake up. Wake up. Wake up. Wake up. 혹시 뭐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Today was special. 뭐 특별하진 않았는데? This is an image of the clock. 이거지. This is an image of the clock. Telephone? No. Yes. 이것도 아니고. 이것도 아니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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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오. 와. 와. 어. 어, 아니야, 이거 맞는데, 사람 맞는데. 어, 야, 너무 깜짝 놀랐다. 뭐 또 있는 거 아니지? 뭐야? 거미야? 와, 진짜. 여기 마이크 안 들어갔겠다. 어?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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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앞을 보면 오는 건가, 나한테? 잠만, 뭔데? 어?
Hi.
뭐야? 거의 다 왔는데? 뭐야, 여기 있잖아. 일단 맞춰야 돼? B B A B B A B B B A B.
뭐야, 없어졌는데? 아, 여기 있다.
Hi.
B A B 맞췄어요. 어, 가주세요. Calibration complete. 어, Your score. 아, 중간에 너무 놀라가지고 못 맞췄어, 네 개를. 다시 누가 걸어오는데? 아니, 자꾸 왜 걸어와? 이게 친구로 보이겠냐, 너는? 이게 어딜 봐서 친구야. 어, 이건 맞지. 이것도 맞아. 없지, 아무도. 왜 이렇게 다들 기괴하게 생겼어. 오케이. It's not your fault. 내 잘못이 아니야. Let them go. 아, 갔대. 애들이 갔대. B B A B B A B B B A B B A B. 빠밥. 빠밥으로 외우면 돼. 빠밥. 밥. 밥. 틀렸다고? 빠밥이잖아, 빠밥. 아빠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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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가 줬다. 조이스틱을 주는데 갑자기? 조이스틱으로 만지는 건가? 어, 뭐야, 왜 화면을 보여줘? 아, 화살표 키로 원안에 맞추는 거네. 어, 뭐야, 씨, 나겠지? 오, 오, 뭔 소리야? 오, 잠깐만요. 누구세요? 선생님은 누구시죠? 어, 일단 calibration 하래. 어딨어, 서, 어딨어, 동그라미. 어, 가운데 맞추래. 어우. 어? 아, 내가 머리에 과녁에 총을 쏜 거야? 저 밖으로, 밖으로 좀 내보내주세요. 예, 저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. 저는 그냥 동그라미를 갖다 댔을 뿐 총을 쏜 건 다른 사람일 겁니다. 네. 어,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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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. 막 왜 꿈틀거려. Don't look down. 오케이, 안 볼게. 이걸 보면은 밑을 보는 거 아니야. 어떤데? 영 점 일 초 거 네가 할 수 있어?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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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다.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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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와 어, 아! B A 여섯 번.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Calibration failure. 아, please restart test. 들어와, 들어와. 한번 싸우자. 아, 어, 뭐야? 잠깐만. 야, 이거는 다른. 오, 잠깐만. 뭐야, 어떻게 못 도망가? 야, 근데 층고가 되게 낮다. 응? 층고가 되게 낮아. 뭐 어디론가. 어! 아, 일어났어, 일어났어. 그러지 마. 왜? 아, 귀에다 막 속삭여. Wake up 하라고. 앉는 버튼은 없는 것 같고. 자, 일단 계속 울리고 있고 문은 안 열려요. 문은 안 열리고, 어? 뭐가 앞을 가로막고 있는데 조각상 이런 것 같고 문은 계속 안 열리는 것 같고. 어? 지나갔다. 잡으러 가자. 어디 갔어? 여기로 갔는데? 어? 여긴데? 이거 어디로 갔어? 일단 전화기를 좀 받자. 어? 어? 잠깐만. 야, 소리가 더 잘 들리긴 시작했는데 가면 죽을 것 같은데? 얘 여기 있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너가 사람 하나 죽였어? 잠깐만. 사람 하나 죽였는데 얘가? 야, 일단 잡아요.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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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딜 그렇게 가시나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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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갔어? 뭐야? 어디 간 거야? 일단 얘를 잡았는데? 일단 일로 가, 가볼까요? 뭐야, 깜짝이야. 무슨 소리가, 근데 전화기 소리가 가까워지는 대로 가보긴 가야죠. 여긴 벽이고 여기도 벽이고. 전화기 소리가 여기가 가까워지는데? 여기가 엄청 가까워져. 그럼 당연히 이 소리겠지. 어?
야, time loop 했다. 아, 이렇게 다시 할 수 있는 거구나. Today was special. 특별했다고 해보죠. 아까는 특별하지 않았다 했으니까. So special. Yes. Calibration complete.
Bones shall rise again. These bones shall rise again. When at the judgment bar I stand before.